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내일부터는 설 명절이네요. 어쨌든 안전하게 다녀오시고요. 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빛이요 동시에 소금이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기억하면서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해 보자고요. 빛으로서요. 그리고 소금의 맛으로서요. 아, 그리고 오늘 잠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이 주기도문과 십계명인데요. 주기도문은 우리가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라고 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십계명은 하나님 내가 너에게, 너희에게도 아니고 너에게 말한다라면서 너는, 너는, 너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십계명은요, 이건 진짜 하나님이 내 앞에서 나 하나 딱 지목하고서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랑 같은 거거든요. 그렇게 들어야 해요. 너 내 앞에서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나보다 더 사랑하는 거 그거 두지 말아라. 어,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있으면 나를 미워하는 거다. 내가 벌할 것이다. 나 질투하는 자이다. 어떤 형상도 갖지 말아라. 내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안식일 잘 지켜라. 하루 종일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나를 위하여서만 시간을 써라. 부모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아라. 미워하지 말아라. 너. 너 간음하지 말아라. 외도하지 말아라. 성적 일탈하지 말아라. 너 도둑질하지 말아라. 너 거짓말하지 말아라. 너 남의 것 탐하지 말아라. 시기 같은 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주께서 오늘 나에게 직접적으로 하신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 들어야 해요. 주기도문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며 나 홀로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전체가 하나가 되어서 그 우리 하나님이신 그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이름의 거룩을 위하여, 그 나라의 도래를 위하여, 뜻의 성취를 위하여 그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함께 일하는 거예요. 함께 애쓰는 거예요. 함께 분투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서 필요한 양식을 구하기도 하고요. 죄 용서를 구하기도 하고요. 시험에 빠지지 않게 구하기도 하고요. 악에서 건짐받게 기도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공동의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면서 함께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 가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 개인의 기도보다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즉 십계명은 하나님이 바로 나 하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들어야 하고, 기도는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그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그 올려드려야 하고, 어, 마지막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십계명 그 한쪽 돌판에 하나님과 관련된 말씀이 주어졌죠. 그리고 한쪽 돌판에 사람과 관련된 규정이 주어졌잖아요. 주기도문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이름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이거 당신의 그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에요. 그리고 일용할 양식을 구한 거, 죄 용서 구한 거, 그리고 시험과 악에서부터 우리를 건져, 이거 우리를 위한 기도예요. 어, 구조가 똑같아요. 즉 하나님이 우선이에요. 하나님이 우선이에요. 하나님을 우선으로 삼고 하나님을 최고의 하나님으로 여기면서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면서 살아갈 때, 즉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그렇게 사랑할 때에 이웃을 향한 구체적인 그 기도, 구체적인 계명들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주기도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하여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일 때, 우리의 가장 커다란 기도의 제목일 때에 그 뒤에 나오는 기도의 제목들이 힘을 받는 거라니까요. 당당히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중심은 시작부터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께요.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먼저요. 그것이 이루어진 터 위에서 그 다음 우리를 위한 계명과 우리를 위한 기도도 존재한다라고 하는 건 기억하면서 살아가자고요. 정말로 이 시대는 정반대의 사조이거든요. 우리가 먼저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를 위한 도움이고요. 아, 아니에요. 성경은 출발부터 그렇질 않아요. 이런 것 한번 생각하면서 살아가시고, 명절 때 이 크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 많이 찬송하고 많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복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